안녕하세요. 음악과 미술 작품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유튜브 채널 바이블 아츠입니다. 이 시간은 십자가 위에 예수님의 마지막 일곱 말씀으로 헤라르트 다비트와 하인리히 쉬츠, 바흐, 하이든의 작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매달리셔 마지막으로 일곱 개의 말씀을 남기시는데, 이는 실로 그의 지상에서의 삶의 여정을 함축한 말씀으로 이 순간을 많은 화가들과 작곡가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수난의 하이라이트로 예수님의 마지막 극적인 순간을 줌인하여 십자가 위의 일곱 말씀과 십자가 처형으로 많은 작품을 남기고 있습니다. 바로크 시대 독일 프로테스탄트 교회 음악의 선구자인 하인리히 쉬츠는 우리를 사랑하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일곱 개의 말이란 제목으로 일곱 개의 말씀을 묘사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강조하고 있고, 고전주의 하이든은 현악사중주 형식을 빌어 가장 완벽한 화음으로 이 순간을 묘사하고 있으며, 가상칠언에 큰 애착을 갖고 있던 하이든은 훗날 오라토리오도 개작하게 되죠. 십자가의 일곱 말씀은 Crucifixion이라는 십자가 처형 도상에 포함되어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예수님과 현장에서 이를 지켜보는 여인들, 사도 요한이 등장하고 십자가 위에 예수님의 초점을 맞춘 아주 간단한 도상이지만 많은 화가들이 이 작품을 통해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을 남김으로 그의 의미 있는 삶을 더욱 느끼게 하고 있죠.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의 마지막 말씀은 네 명의 복음사가가 기록한 것을 모아 일곱 개의 말씀으로 확정한 것인데, 누가는 세 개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좌우의 두 강도에 대하여 아버지 저를 사하여 주옵소서와 선한 강도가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님께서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리라 고 말씀하시고, 어둠이 깔리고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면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말씀하신 후 운명하셨다고 기록하고 있고, 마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에 크게 소리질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말씀하셨고, 다시 마지막 순간에도 크게 소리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고, 마가는 여기서도 마태와 동일한 관점으로 기록하고 있죠. 요한은 예수님께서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어머니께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요한에게 보라 내 어머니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시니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님 입에 대니 이를 받으신 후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십자가 위에 일곱 말씀이 예수님의 지상에서의 삶의 함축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이를 각 말씀별로 살펴보기로 하죠. 두 행악자에게 말씀하신 아버지여 저를 사하여 주옵소서는 용서의 삶이고, 어머니와 요한에게 말씀하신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는 사랑의 삶이며 선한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신 구원의 삶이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는 아버지께 드린 고독의 삶을 이야기하고 내가 목마르다는 인간적 모습으로 자신의 고통의 삶의 함축이며 선지자의 말씀대로 다 이루었다는 성취의 삶을 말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아버지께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며 승리의 삶과 연결되고 있죠. 헤라르트 다비트가 그린 십자가 처형인데 십자가 위에 예수님은 눈을 뜨고 아래에 있는 어머니, 요한, 여인들을 내려다보며 마지막 말씀을 남기는 현장을 포착하고 있죠. 십자가 밑에 골고다를 상징하는 해골이 보이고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 발밑에서 기도하는 모습이고 성모와 요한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뒤에 살로메 마리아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가 눈물 지으며 가슴에 손을 얹고 슬퍼하고 있죠. 십자가형을 집행한 한 무리의 병사들은 철수하고 있고 나머지 병사들이 예수님의 마지막을 지켜보고 있죠. 바흐보다 백 년 앞서 태어나 독일 프로테스탄트 교회 음악의 기초를 다져놓은 하인리히 쉬츠는 우리가 사랑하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일곱 개의 말이란 제목으로 예수님이 남긴 마지막 일곱 말씀을 사랑이란 한 단어로 함축하고 있는데 사복음서의 본문에 기반하고 이를 설명하는 네 명의 복음사가 소프라노, 알토, 테너 일, 베이스가 일곱 말씀의 진행을 설명하고 예수님은 테너로, 왼편의 악한 강도도 테너, 오른편의 선한 강도는 베이스로 여기에 합창이 추가되는데 엄숙한 순간을 가장 경건하고 거룩하며 온화하고 애절하고 사랑스러운 선율로 묘사하여 히스토리아라 부르는 작은 오라토리오 형식으로 진행되는 교회음악의 진수를 보여주는 작품이죠. 일 곡은 서주로 복음사가가, 이 곡은 관현악의 짧은 서곡이 연주되고 삼 곡부터 구 곡까지 복음사가의 설명이 깃들여진 예수님의 마지막 일곱 말씀이 순서대로 불려지는 일곱 곡이 이어지고 십 곡은 예수님의 죽음의 순간을, 십일 곡, 십이 곡은 첫 두 곡과 대칭을 이루며 십일 곡은 심포니아라는 관현악 서곡과 십이 곡 합창으로 마무리지며 전체적으로 대칭 형태를 이루고 있죠. 일 곡은 서주로 그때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셔 그의 육신은 상처를 입었다. 쓰라린 고통 속에 예수께서 일곱 말씀을 하셨으니 너희 마음에 깊이 간직하라는 합창으로 시작하여 삼 곡은 첫 번째 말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 말씀하시고 사 곡은 어머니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제자 요한에게 요한아 보라 네 어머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두 번째 말씀이고 오 곡은 두 강도의 말을 설명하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선한 강도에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리라 고 말씀하시죠. 육 곡은 마태복음, 마가복음의 말씀을 인용하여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말씀하시고 이를 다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설명하고 계시죠. 칠 곡은 다섯 번째 말씀 내가 목마르다, 팔 곡은 여섯 번째 말씀 다 이루었도다 라고 말씀하시고 구 곡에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며 일곱 개의 말씀을 모두 마치고 계시죠. 십 곡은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라고 복음사가가 설명하고 십일 곡 심포니아, 십이 곡 마지막 합창으로 주님의 수난의 경의를 가지고 일곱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평안하게 돌보시리라. 그의 은혜로 세상이 넘치도록 충만하게 영원한 생명 속에서 라며 마무리 짓고 있죠. 바이블아츠는 보고 들으며 즐기는 성경을 추구합니다. 바이블아츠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은 제가 더 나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바흐의 요한수난곡에서 십자가의 마지막 일곱 개의 말씀 부분은 이 부 이십육 곡에서 삼십 곡으로 이십팔 곡은 코랄로 십사 곡 베드로의 부인시 나왔던 코랄 선율을 다시 인용하고 있는데 마지막 시간에 그분은 모든 것을 잘 살폈으니 당신의 어머니를 염려하시고 모실 사람을 정하셨다. 마지막까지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의 의미로 반전을 꾀하고 있죠. 이십구 곡은 복음사가의 서창이고 삼십 곡은 알토 아리오로 다 이루었다는 여섯 번째 말씀인데 첼로의 전신인 비올라 다 감바와 콘티누오의 애절한 주제가 서주, 간주, 후주로 세 번 반복되며 그 사이에 상반된 분위기의 아리아가 나오는데 서주에 이끌려 슬픈 아리아는 고통당하는 슬픈 영혼을 위로하고 간주가 나온 후 분위기는 반전되어 싸움에서 승리를 거둔 영웅의 모습을 노래하고 후주 끝부분의 나지막한 목소리로 다 이루었다며 예수님의 성취의 삶을 노래하며 마무리 짓고 있죠. 하이든이 작곡한 십자가 위의 일곱 말씀은 현악사중주의 내레이션이 설명을 곁들인 버전과 오라토리오 버전이 있는데 여기서 먼저 작곡된 현악사중주 버전을 알아보기로 하죠. 서주와 일곱 개의 말씀을 일곱 개의 소나타로 그리고 종곡으로 아홉 곡으로 이루어지는데 각 소나타에서 내레이터가 예수님의 말씀을 선언하듯 낭독하며 연주로 이어지고 있죠. 일곡 서주는 장중하고 격렬한 동기로 시작하여 부드럽게 변하여 비극적인 이야기로 시작을 알리고 있고, 이 곡 소나타 일은 내레이터가 아버지 자신들이 저지른 죄를 모르는 저들을 용서하소서 라며 시작하여 제일 바이올린에 의해 특정 음이나 화음을 갑자기 세게 강조하여 내는 스포르잔도와 여린 피아노가 교차하며 으뜸가락이 연주되는 두 도막을 형식을 이루며, 삼 곡 소나타 이는 두 번째 말씀으로 너희들은 오늘 나와 천국에서 함께 있을 것이다 라며 나머지 악기들의 스타카토 반주에 따라 제일 바이올린이 아름답게 주조를 연주하며 시작하여 제이 바이올린이 장조로 조바꿈을 하여 주제를 연주하고 비올라와 첼로의 아름다운 피치카토로 이어지고 있죠. 사 곡 소나타 삼은 여인이시여 당신의 아들을 붙잡아 주소서라며 전형적인 소나타 형식이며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담은 주제가 명상적인 감정을 일으키게 하죠. 오 곡 소나타 사는 내 아버지 하나님, 당신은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며 삼 부로 나누어진 격렬하고 비극적으로 전개되는 곡이고요. 육 곡 소나타 오는 목마르다로 첼로의 피치카토 위에 제이 바이올린과 비올라가 주제를 이끌며 아름답게 이어가는 매력적인 곡이고, 칠 곡은 소나타 육 이제 다 이루었노라로 힘차게 시작하는 도입에 이어 제일 바이올린의 아름다운 주제가 이어지며, 팔 곡 소나타 칠은 아버지 이제 저의 영혼을 당신의 손에 맡깁니다로 약음기를 사용하여 부드럽게 시작하고, 구 곡 종곡은 지진으로 분위기가 반전되어 네 개의 악기가 지진을 묘사하며 동일한 악보를 연주하는 유니즌으로 빠르게 오르내리며 예수님의 운명하신 상황을 묘사하며 압도적인 열정으로 전곡을 마무리하고 있죠. 지금까지 하인리히 쉬츠와 하이든의 십자가 위의 일곱 말씀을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 십자가 처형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